안녕하세요. 오늘은 태양광 사기와 그를 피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먼저 태양광 발전소 사기의 주요 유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과장된 수익률 제시. 투자를 유도하기 위해 사업자가 과장된 수익률을 제시하는 경우입니다. 실제 수익률은 설치 비용, 유지 보수, 비용 등을 고려하면 훨씬 낮을 수 있습니다. 예로 태양광을 설치를 하면은 3년 안에, 4년 안에 원금이랑 다 나온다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수익 계산표를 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태양광 폰지 사기. 사업자가 여러 곳에서 태양광 사업 관련 투자 설명회를 열고 원금 보장 및 매월 2에서 4% 이자 지급을 약속하며 투자금을 받아가는 경우입니다. 이런 사기는 투자자들에게 원금 및 이자를 돌려막기식으로 지급하는 껍데기 회사로 운영됩니다. 실제로 사기 유형이 처음에는 돈을 조금만 투자했는데 한 1년 정도씩은 잘 줘요. 그러다가 이제 더 투자를 더 하시거나 그렇게 하시는데, 범죄자가 처벌을 받더라도 원금에 대해서 손실이 되기 때문에 이런 사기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계약금 사기. 사업자가 태양광 발전시설 설치공사 대금 중 계약금 10%만 먼저 지급하면 나머지 대금은 회사 자금으로 공사를 진행하고 완공 후 계약금 10%는 부가가치세 환급으로 돌려주겠다며 피해자들에게 계약금을 받아 편취하는 사례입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서도 공사 금액의 10%만 주면 국가에서 뭐 돈을 지원을 보조금을 받아서 설치를 한다 이렇게 저한테 말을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저는 말렸습니다. 다행히 그분은 사기를 당하지는 않았는데 시골에 계신 분들한테 이런 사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조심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분양 사기입니다. 태양광 발전시설 개발 행위를 허가를 받은 후에 조합을 형성하고 분양자를 모집, 이들로부터 받은 분양금을 편취하는 경우입니다. 제가 본 사례는 전기사업 허가를 내놓고 실제로 이제 농지에다가 한 50개 정도 태양광 발전소 분양을 할 수 있게 면적을 확보해 놓은 다음에 계약금을 받아놓고 더 이상 일을 진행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게 분양 사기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계약 위반. 사업자가 계약서에 명시된 내용을 지키지 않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설치 일정이나 보증 조건 등을 지키지 않는 경우가 이에 해당하는데요. 실제로 민간공사일 경우에는 보통 사업주분들이 공사 금액이랑 간단한 사항만 보기 때문에 이런 계약 위반으로 대한 사기가 많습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기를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안전하게 태양광을 설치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몇 가지 중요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철저한 사전조사입니다. 사업자의 신뢰성, 발전소의 위치, 발전 용량, 예상 수익률 등에 대해 철저히 조사해야 합니다. 사업자가 제공하는 정보만 믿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출처의 정보를 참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약하는 회사의 등기부 등본 등, 저 같은 경우에는 사업체의 등기부 등본, 그리고 발전소의 위치, 지적도, 토지대장, 토지 등기부 등본 등을 많이 뽑아보고 기타 사이트에서 그 해당 지번의 예약, 발전 시간, 예상 수익률 등을 조사했습니다. 다음은 계약서 확인입니다. 계약서의 내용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발전소의 보증증권, 설치 일정, 수익률 보장 등의 내용이 명확하게 기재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앞서 사기 유형에서도 얘기했는데요. 계약서는 정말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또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전문가의 도움입니다. 가능하다면 법률적, 기술적인 지식을 가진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는 사기를 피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조언을 줄 수 있습니다. 제가 해당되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무 좋아 보이는 조건주의입니다. 너무 높은 수익률을 보장하는 등 너무 좋아 보이는 조건에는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조건은 사기의 가능성이 높으므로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방법들을 통해 태양광 발전소 사기를 피할 수 있습니다. 투자는 신중하게 결정해야 하며 특히 태양광 발전소와 같은 대규모 투자는 더욱 그렇습니다. 오늘은 태양광 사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두가 안전하게 태양광을 설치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